제일 쿨한 척하는 혈액형은? 별거 아니야, 상관없어. 그런 거에 왜 신경 써? 라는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무심하고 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속마음이 완전히 다른 경우가 많죠. 이런 사람들을 보면 때로는 정말 저렇게 쿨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하고 때로는 왜 저렇게 무관심한 척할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쿨한 척하는 행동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진짜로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자신의 진짜 감정을 숨기려고 하거나 상처받기 싫어서 방어막을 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자존심이 강하거나 감정 표현을 어려워하는 사람들에게서 이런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죠. 혈액형별로 쿨한 척하는 패턴을 보면 정말 흥미로운 차이점들이 나타나요. 각자가 쿨한 척하는 이유와 방식이 완전히 다르고 그 뒤에 숨겨진 진심도 각기 다르거든요. 이런 패턴들을 이해하면 겉으로는 무심해 보이는 사람들의 속마음을 조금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 B형, 자유로운 척하지만 무시당하면 속으로 꽁해요. B형은 정말 쿨한 척하기의 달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평소에 나는 자유로운 사람이야, 별로 신경 안 써라는 식으로 말하면서 정말 무관심한 것처럼 행동하죠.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평가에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하고 실제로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해요. 하지만 B형의 진짜 모습을 들여다보면 생각보다 예민한 구석이 많아요. 특히 자신이 무시당하거나 존중받지 못했다고 느낄 때는 속으로 정말 많이 상처받아요. 겉으로는 뭐 그런 거로 기분 나빠하겠어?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 일을 오래도록 기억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B형이 쿨한 척하는 이유 중 하나는 자신의 자유로운 이미지를 지키고 싶어서예요. 남들이 보기에 너무 감정적이거나 예민해 보이는 것을 싫어하죠. 그래서 상처받는 일이 있어도 별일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넘어가려고 해요. 하지만 B형과 정말 가까운 사람들은 알 수 있어요. B형이 쿨한 척할 때일수록 실제로는 더 많이 신경 쓰고 있다는 걸요. 평소보다 말수가 줄어들거나 농담을 많이 하거나 다른 일에 집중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면 속으로 뭔가 신경 쓰이는 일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B형의 쿨한 척하기는 때로는 역효과를 낳기도 해요. 정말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보이니까 상대방이 더 무시하거나 소홀히 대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B형은 더욱 서운해하면서도 겉으로는 더 쿨한 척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기도 해요. B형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그들의 쿨한 척하기 뒤에 숨겨진 마음을 알아주는 것이 중요해요. 쿨하다고 말해도 실제로는 관심과 인정을 받고 싶어 한다는 걸 이해하고 적절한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좋아요. 여기서 잠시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응원 부탁드려요. 둘째, AB형. 논리적인 척하지만 감정은 누구보다 복잡해요. AB형의 쿨한 척하기는 정말 고급 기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들은 겉으로는 매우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감정에 좌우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해요. 어떤 상황에서도 객관적으로 봤을 때 라는 식으로 시작하면서 마치 자신은 감정과는 거리가 먼 사람인 것처럼 말하죠. 하지만 실제로는 AB형만큼 감정이 복잡하고 예민한 혈액형도 없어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분석하면서 내면에서는 정말 복잡한 감정들이 소용돌이치고 있어요. 단지 그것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을 뿐이죠. AB형이 쿨한 척하는 가장 큰 이유는 자신의 복잡한 감정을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설명하기도 복잡하고 이해받기도 어려울 것 같으니까 차라리 이성적인 모습만 보여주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거죠. AB형의 쿨한 척하기는 정말 완벽해 보여요. 표정도 변하지 않고 목소리 톤도 일정하고 논리적인 근거까지 대면서 정말 객관적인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AB형이 정말 감정이 없는 사람인 줄 알기도 해요. 하지만 AB형과 정말 가까워지면 그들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혼자 있을 때는 그동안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터져나오기도 하고 신뢰하는 사람에게는 자신의 복잡한 내면을 털어놓기도 해요. 이럴 때의 AB형은 평소의 쿨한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줘요. AB형의 쿡한 척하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들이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표현한다는 걸 알아야 해요. 말로는 하지 않지만 행동으로 보여주거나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지만 은근히 신호를 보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셋째, O형, 대범한 척하면서도 질투는 누구보다 강해요. O형의 쿨한 척하기는 좀 독특해요. 평소에는 정말 대범하고 시원시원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런 걸로 뭘 그러냐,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써라고 말해요. 실제로도 웬만한 일에는 별로 동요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다른 사람들이 예민하게 반응하는 일에도 담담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하지만 O형에게도 절대 쿨할 수 없는 영역이 있어요. 바로 자신이 아끼는 사람들과 관련된 일들이에요. 특히 질투와 관련된 상황에서는 O형의 쿨함이 완전히 사라져버려요. O형은 평소에 질투 같은 거 안 해라고 말하면서 정말 대범한 척하지만 실제로는 질투심이 누구보다 강해요. 연인이 다른 사람과 친하게 지내거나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더 챙겨주는 것 같으면 속으로 정말 많이 신경 써요. 겉으로는 별거 아니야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 상황을 계속 생각하고 있는 거죠. O형이 쿨한 척하는 이유는 자신의 강한 이미지를 지키고 싶어서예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 감정적이거나 소유욕이 강해 보이는 것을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질투나 서운함을 느껴도 나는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아라는 식으로 넘어가려고 해요. 하지만 O형의 질투는 은근히 다른 방식으로 드러나요. 평소보다 말이 없어지거나 상대방에게 무뚝뚝하게 대하거나 다른 일에 과도하게 집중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면 속으로 뭔가 신경 쓰이는 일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O형의 쿨한 척하기는 때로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해요. 정말 신경 쓰지 않는다고 생각한 상대방이 계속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O형은 속으로 점점 더 쌓이는 감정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폭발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A형은 어떨까요? A형은 다른 혈액형들에 비해서는 쿨한 척을 잘하지 않는 편이에요. 오히려 자신의 감정을 숨기려고 하기보다는 적절히 표현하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A형도 상황에 따라서는 괜찮아라고 말하면서 넘어가려고 할 때가 있지만 이것은 쿨한 척이라기보다는 상대방을 배려하려는 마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각 혈액형이 쿨한 척하는 패턴을 보면 모두 각자만의 이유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B형은 자유로운 이미지를 지키고 싶어서, AB형은 복잡한 감정을 정리하고 싶어서, O형은 강한 모습을 유지하고 싶어서 쿨한 척하는 거죠. 중요한 건 쿨하다는 말 속에 감춰진 진심을 알아주는 것이에요. 겉으로는 무관심한 척해도 실제로는 관심과 인정을 받고 싶어하고 상처받기 싫어서 방어막을 치고 있을 뿐일 수도 있거든요. 진짜 가까운 관계가 되려면 이런 쿨한 척하기 뒤에 숨겨진 진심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줄 수 있어야 해요. 쿨한 애라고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왜 그런 모습을 보이는지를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쿨한 척하는 사람들도 때로는 자신의 진심을 솔직하게 표현해보는 용기가 필요해요. 항상 강한 모습만 보이려고 하다 보면 정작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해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결국 진정한 쿨함이란 감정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적절하게 표현하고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면서도 건강하게 다룰 수 있는 것이 진짜 멋진 모습인 것 같아요.